아, 이런 택시도 있네. 여기 하트 택시. 그래서 사람 엄청 많다, 여기.
그러네.
펄라스 매장, 일본 유발 매장 한번 가야 되는데. 일본판 또 그 신발이 또 따로 있다고.
진짜?
여기 와서 또 채택하는 거야.
일본에만 나오는 거? 헐. 가라오케 홍보하는 거. 여기 유명해?
응.
뭐 하는데야?
아, 니카 뭐였지? 아, 사람들 진짜 많이 오다.
와, 너무 미끄러. 헐.
아, 저 겁나 서 있네.
9시에 와도 이래?
한 시간 있다 들어가거든.
1시간 기다리는 거 디폴트인가 봐. 그냥 스시집 갈 걸 그랬나?
아니면 가리비 하나 시킬래? 가리비.
가리비?
어.
나 가리비 좋아하는데.
가리비 시킨다? 연어구이 하나 시킬래?
근데 연어구이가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해.
연어, this one? One. 담배째인가?
<laughs> 소이소스 뭐야? 이거야?
응.
Where do we put it here? 아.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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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짠.
와. 다르지?
맛있어.
맛있다니까.
잘 먹겠습니다. 처음에 만들어주신 거부터 먹을까?
응.
이거 뭐야?
이거 약간 오징어 같은데? 그치? 오징어 같잖아.
그래. 맛있다.
다르다 했잖아.
진짜 질이 달라. 하나씩 채워 먹어주시네.
계속 먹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계속 먹겠다, 이거.
나 벌써 밥 먹었어, 맥주.
짠.
아.
오빠 뭐 먹을 거야?
나? 일단 얘.
이거 참치인가?
아. 맞아.
미쳤다.
음! 음! 진짜 다르다.
얘기했지?
음.
질이 다르다고.
음.
하긴 어딜 가든 맛있는 것 같아. 어떻게 생선 떠다녀.
나 이제 스시 좋아진 것 같아, 오빠.
응? 스시?
응.
그래.
이제 뭔가 오마카세를 찾아다니고 싶은 느낌이.
아, 한국에서 찾아다니면 비싸.
그래?
어.
비싸기만 해?
이 정도 맛이 안 나.
한국 오마카세가?
그러면서도 가격은 싸. 맛은 훨씬 높고.
오마카세는 괜찮지 않을까?
나 얘, 알았어. 얘 먹어보나. 얘 맛있을 것 같아.
나도 얘. 얘 뭐야? 문어인가?
얘도 생선인데
안 되네. 음! 고소해.
더 시켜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 100% 모자라.
어떻게 세트로 시킬 걸 그랬나?
아까 세트로 시킨 거야.
이 낱개로? 근데 낱개는 너무 비싸.
아까 비싸지.
안 먹어?
응? 먹어야지, 먹어야지. 맛있겠다. 새우?
이거 뭐야?
이거 알이야, 알.
알? 근데 그거 나중에 먹고 싶어.
어, 알 뭐. 그래? 뭐 어떤 거? 이거?
응.
어.
이거? 방금 왔어, 이거.
美味しいです. 네, 美味しいです.
<laughs>
本当に美味しい. 진짜 맛있어. 미치겠네.
응. 여긴 어딜 가든 그런가?
오빠 저번에 삿포로에서 공항 돌아갈 때 치토세 공항에서 먹은 초밥이 진짜 맛있다고 그랬잖아.
응.
근데 거기가 그 맛집이었던 것 같아, 느낌상.
음.
나 얘 먹고 싶은데.
먹자.
우리가 시킨 연어구이 아마 얘인 것 같아. 저거.
짠.
응? 짠.
오빠, 난 얘 좀 먹기 두려워, 솔직히.
응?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먹자. 아니, 맛있을 것 같아.
굉장히 이상한 비주얼.
맛있을 것 같아. 얘 알이 알. 아, 오길 너무 잘했다, 진짜.
오빠, 나 두려워, 먹어봐.
맛있다니까? 응?
맛있어? 딱딱해?
응.
딱딱할 것 같아.
응.
별로지?
응.
맛 특이하지?
그냥 알 맛이야. 먹어봐, 맛있어.
내가 싫어할 것 같아?
응. 맛있다니까? 마실래? 맛있는데?
이거 다 알이거든? 이거 우리 그 비빔밥 있지? 날치알 비빔밥. 날치알이야.
안 넘어가.
초밥을 더 먹을래? 아니면 요리를 하나 더 시킬까? 모든 덴푸라 하나 시킬까?
튀김이야?
음.
그거 먹자.
모든 덴푸라?
오빠 안 넘어가. 약간 뱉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의가 아니야.
<laughs>
좀 혼돈이 오이시라 그랬는데 지금 뱉으면 지금.
내 표정 보신 거 아니겠지? 오이시.
음. <laughs>
<laughs>
얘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참치.
아까 참치 맛있었잖아.
음.
오빠 이거 언제 먹었어? 방금 먹었어?
응, 방금. 네, 맛있어.
이건 뭐야? 광어인가 제가?
광어, 광어.
광어지?
어. 와, 나온다, 와. 대박.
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맛있겠다. 아껴 먹어야 돼. 미치겠어.
아껴 먹어야 돼, 이제. 얼마 안 남았어.
근데 더 시킬 거야. 대창?
이거?
대창? 아니, 와사비 양 조절 너무 잘하신다.
응.
이것도 먹어봐. 톡 쏘는 맛이 장난 아니야.
아까 내가 와사비 안 먹는다니까 벙쪄 있었어.
너무
저분이.
와사비 안 먹으면은
이거를 안 먹는다고? 진짜로? 이러면서.
이 맛이 안 나.
그니까.
아니면 아까 그 가리비를 하나 더 시켜줄까?
응. 튀김 먹자.
모든 덴푸라 시킨다?
모듬 하나 먹자.
응, 모든 하나. 아, 맥주 하나 더 시킬 것 같은데. 너무 좋은데.
내 거 줄게.
모든 덴푸라. 응.
얘네 엄청 먹네 하겠다.
응, 먹어야 돼. 오케이.
소이 소스? 응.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뭐라는 걸까?
모르겠어.
알아서 맛있게 해주겠지.
응. 아, 얘 먹어야 돼.
오빠 먹어볼래?
얘 맛있어.
예?
얘 맛있어. 어, 먹어봐, 맛있어.
지금 먹는다?
그,
아니면 딴 걸 오빠랑 같이 먹을까?
아니, 아니야. 일단 먹어봐. 얘 기대 안 했거든?
응.
맛있더라.
그러니까 기대 안 할 비주얼인데?
어, 맛있어. 뺏어 먹고 싶어. 그치? 맛있지?
뭐야?
나 뭐부터 먹을까? 우니부터 먹을까? 성게알 먹을까?
성게.
근데 이게 얘가 비려가지고 얘부터 먹는 게 좀 비려 얘.
별로?
이게 우니잖아. 이게 성게알.
우니가 맛있다며.
약간 비리면서 맛있는 거야.
아, 무서워. 나 진짜 토할 수도 있어. 뱉을 수도 있어. 이거를 맨 마지막에 먹을 걸. 내가 방금 먹은 거.
진짜 부드러워.
부드러워?
너무 맛있어. 먹어봐. 비린 맛이 전혀 안 나. 하나 더 먹고 싶은데 미치겠네.
그 정도야?
어. 겁나 먹게 되네.
이게 무슨 맛이야?
맛없지 않지? 이게 우니야.
근데 맛있지도 않아. 이 맛이 맛있어.
김맛 때문에 약간 어우러지는 그런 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김맛이 약간 더 고조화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지.
맛있어?
별로였어?
맛은 있어.
아, 배고파.
근데 우니가 그냥 샤하고 없어져.
그치.
응.
이게 맛있네.
그래?
우리나라에선 이게 비려.
먹은 것 같지가 않아. 내가 싫어하는 거. 감쪽같지? 이게 뭐야? 나 양배추인 줄 알았잖아.
몰랐어?
응? 이거 생강이잖아.
응.
이거 맛있어?
응. 먹어봐. 맛있어.
예쁘게 생겼다.
오, 굉장하다.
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붕짜고.
오.
별로야? 어.
음.
응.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그냥 계란말이부터 먹고 이거 나중에 피니시 해야겠다.
음. 피니시를 계란말이로 하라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마지막이라는 뜻이야.
순서가.
꼭 굳이 그렇진 않아. 잘 하고 싶은 대로 먹는 거지.
그래? 방금 먹은 건 식감이 너무 독특해.
失礼いたします。ハラス焼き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오, 역시.
오. 근데 굉장히 조그맣다.
원래 요리가 이렇게 나와.
그래?
음, 음.
조그맣게? 약간 스페인의 타파스 느낌이야.
아, 뭐야?
어.
머리?
응, 머리. 먹냐고 물어봤어.
오빠 두 개 먹어.
에비는
아,
그리고
아.
아, 먹을 거냐고 물어봤어. <laughs> 아무, 오케이.
<laughs> 투.
<laughs> 오,
저거 다 먹고 이거 먹을까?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대박. 엄청 기대되네.
이거 먹을래.
붕장어 미쳤다. 별로야? 난 맛있는데?
맛이.
맛이 원래 있어.
음.
맛있지.
음.
하나 더 시킬래? 너무 맛있어. 붕장어 하이라이트다.
음. 음. 근데 계란말이도 간장 찍어 먹는 거 맞아?
응, 찍어 먹어도 되지.
음. 달달해.
난 아까 계란을 먼저 먹고 붕장어를 먹은 터라.
음. 뭐야?
아까 그 새우 머리.
아.
어, 맛있어.
음.
이게 새우 머리.
새우 머리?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어. 진짜 맛있겠다.
<laughs>
맞대, 맛있대. <laughs> 알겠어, 알겠어.
음.
아, no sauce? 오케이, 오케이.
아, 노소스?
아, 이게 짜니까 no sauce라고.
아.
아. 행복지수 엄청 올라왔어.
맞아.
우리 B세트 시켰는데 B세트가 3,300엔이었는데 안 보이잖아.
응. 그러네.
아, 여기 있다. 특상. 이거 시켰어.
응.
이거 해주시고.
맛있었어. 유쾌하셨던 아저씨.
아, 안녕.
잘 먹고 갑니다.
완전 행복했어요.
고치노 사마.
고치소사.
고치소 사마. <laughs>
예, 음료 하나 뭐 사갈까? 미치겠네. 아, 진짜.
어, 추워, 추워, 추워.
콜라 하나 먹을래?
응.
내일 아침에 먹을 프로틴이 필요한 또 우리 아까 먹었던 게 이건데.
맞아.
코난 대박. 대박. 미란이잖아, 미란이.
응.
아, 행복하다.
라면 사자. 라면 뭔가 먹어야 된다 했는데? 뭐 먹어야 될까?
아저씨가 그리고 자리 선정을 되게 잘한 게 재밌었어. 딱 가운데 오셔야지.
아, 맞아.
어.
토마토 이거 맛있다고 누가 한 거 같은데?
음.
도전하지 마. 근데 뭐가 유명해? 일본 컵라면? 컵라면은 뭔가 우리나라가 더 잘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삼양라면이다.
어, 그러네? 결국 우리나라 거 먹고 싶기도 하네.
잠깐만, 일로 와봐. 아, 계란 샌드위치도 먹어야 되는데 이거.
계란만 있는 거여야 돼.
아, 그러네.
어. 왜? 왜 오라 그래? 딴 거 먹게?
이게 바나나인가? 아니, 읽을 수가 없으니까. 일단 안전빵, 그러면은 안전빵 2개 시키면 돼.
응. 가자.
두 개 먹자.
어, 컵라면 필요 없을까?
지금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오늘 아이스크림 필요 없어? 아이스크림 필요 없어?
응. 뭐 하나 내일 먹어야 되지 않을까?
아, 진짜 행복하다 오늘. 아.
응. 행복지수가 많이 올라갔어. 오빠 덕분에.
<laughs> 얼공주 기억에 평생 남겠네.
응.
아까 아저씨 너 안 먹는다 그래서 강요했잖아. 맛있다고 이러면서.
응? 안 먹는다고?
<laughs>
이러면서. 진짜 웃겨. 토마토 맛있다는데? 근데 어떻게 생겼는지 뭔가 생선이 들어갔을 것 같아. 뭐야 이거? 나 그냥 한국 컵라면이 좋은 것 같아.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으니까.
응. 맛이 없을 것 같아.
정체를 알 수가 없어.
근데 그거 알지?
느낌상.
외국인들도 컵라면은 한국 거 사 먹잖아.
아, 아,
그만큼 한국 게 제일 맛있다는 뜻 아닐까?
그치. 푸딩 먹을래? 입가심에 푸딩이다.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또
좀 맛있지 않아, 푸딩.
맛있어.
이거 뭐야?
얘 맛있다고.
맛있어?
얘 맛있다고.
오빠 아는 애야?
딱 봐도 맛있게 생겼잖아. 계란으로 해가지고.
아, 난 계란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근데 나 계란찜 별로 안 좋아해.
좀 이따 먹는 걸 한번 촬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맛있다니까.
알았어.
푸딩인데? 어?
우와, 이런 거? 이거 뭐야? 별로야?
아니?
뭘까? 뭔가 요거트야?
하나 먹을래? 오렌지 하나밖에 없어.
그러게, 다 팔렸네.
너가 좋아하는 거 여기 있다.
어?
이거 먹을래? 이거 먹자.
근데 그러게.
얘 먹자.
왜 먹어?
어. 얘 완전 디저트용이죠.
쟤도 궁금하긴 한데.
와, 핫한 애 있는데 스파이 패밀리라고.
Oh my god.
스파이 패밀리.
컵으로 나와. 우와, 너무 신기해.
컵으로.
뭔가 궁금한데 근데 요거트일 것 같지 그냥? 얘는?
어?
얘는? 이거 계란말이야? 일본 대박이다. 대박. 계란말이. 계란말이 이렇게 팔아. 와, 이런 거 엄청 많네.
내 천연수?
난 상관없어.
이거? 이것도 천연수네. 이거 먹자. 이거 기린 거야. 이거 먹자.
그래.
일단. 아우, 힘들어.
끝이야.
에이, 참.
아까 우리 먹었던 건가? 응! 저거 맛있나 봐.
그래.
진짜로?
없잖아.
미안해, 오빠. 내일 또 오자.
먹는 건 정말 주변만.
심술. 여기도 판다?
아까 샀잖아.
알아.
더 뭐 살 거 없나?
없어. 가자.
캔커피 하나.
여기 초코가 진짜 많이 들어있다.
맥주는 안 살 거야? 지금?
맥주?
응.
하나 쟁여놓을까?
응.
온 김에? 근데 나 레몬 맛 먹고 싶어.
기린 있지마. 시원하다. 얘 맛있을 것 같아.
우리 이미 삿포로 맥주 먹은 거잖아.
어.
왜 걔를 콕 집어서 맛있을 것 같아?
레몬 소다.
사월?
얘 맛있을 것 같아. 요즘에 얘나. 얘.
난 얘.
얘 맛있을 것 같아.
그지?
얘 맛있을 것 같아.
나 얘 먹을래.
나도 얘 먹을래.
아니, 하나하나 해볼까?
어. 어.
아, 얘는 알코올 7도고 얘는 5%다. 그럼 얘가 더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낮은 거? 얘는 4.3%네? 얘가 제일 높아.